안녕하세요. 북텔러 김임순입니다. 네, 오늘은 신영복 교수님의 마지막 강의 담론 중에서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공부 힘드시죠? 공부라는 한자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쉽게 생겼는데 이것이 아주 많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것, 하늘과 땅을 인간이 연결한다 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러면 공부라는 것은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아는 것인데 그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아는 것이 공부다. 그러면 하늘과 땅은 자연이죠. 자연을 아는 것이 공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을 아는 것은 그냥 그대로 내가 노출되어 있어도 자연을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신영복 교수님도 그것도 맞는 말이다. 삶 자체가 자연이 공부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한 예를 들었던 것이 달팽이 예를 들었습니다. 달팽이처럼 한여름에 태풍을 맞고 난 뒤에 자기 성찰을 한 그런 공부를 한 달팽이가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삶을 살면서 몸으로 체득하고 그런 것도 역시 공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공부라는 것이, 즉 삶이라는 것이 상당히 힘들죠. 그것을 또 고행이라고 우리 신영복 교수님은 얘기를 했는데, 고행을 하다 보면 방황도 하게 되고, 그리고 고뇌와 실패와, 그리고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하면서 자기를 알게 되고, 그러므로 자기 성찰을 하게 되는 것이 공부이다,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공부를 옛날 우리 선조들은 고전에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놨어요. 그 기록으로 남겨놨는 그 고전을 읽으면 도움이 되죠. 내가 몸으로 덜 부딪히고 조금 더 쉽게 내 삶을 공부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고전이라는 것은 조금 다가가기가 힘든 그런 장르입니다. 그 장르를 쉽게 읽는 방법을 또 세 가지 얘기를 했는데, 먼저 고전을 공부할 때는 텍스트를 읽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텍스트의 필자를 읽으라고 합니다. 텍스트를 읽고 필자를 읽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독을 하라고 합니다. 이 책을 세 번 읽으라는 거죠. 오. 하지만 어떤 책이든지 간에 그 책을 세 번 읽게 되면 그 책에 나오는 어떤 그런 전문적인 것에서는 정말 어디 가도 뒤지지 않는 그런 지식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 번을 읽고 그 시대의 역사와 그리고 당대의 문맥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탈문맥을 창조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고전을 썼던 그 시대의 상황과 그리고 그때의 그런 어떤 일들을 썼다면 지금 우리가 그 고전을 읽을 때에는 이 지금 읽고 있는 이 시대, 이곳, 이 시간에 나만의 나에게 맞는 탈문맥, 바로 창조의 정신, 새로운 창조의 정신이 생긴다는 것이죠. 꼭 세 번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 그런 탈문맥이 생긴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책을 읽으면 습득하기도 쉽고 바로 나의 것으로 된다고 하는데 이것을 또 이렇게 얘기했네요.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여행이 상당히 어렵고 머리에서 발까지 가는 여행은 정말 어려운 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머리로 지식을 쌓고 그리고 그 지식을 가슴으로 담고 가슴으로 느끼고 발로서 행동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로 가슴으로 그리고 발로 행동하는 것, 이거 사실 쉬운 것 같지만 제일 어려운 것이죠. 제일 어려운 것이 내 몸이라고 하는데 책 읽기도 사실 어려운데 실천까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이것만큼 또 쉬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습관화되어 보지 않았던 분들은 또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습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공부라는 것은 삶인 것입니다. 그 삶은 내가 이 고전 같은 것을 읽고 그 삶을 조금 알고 가는 것과 그리고 맨땅에 헤딩이라 그러죠. 그냥 가는 것과 어떤 것이 더 나은지 판단해 보시고 오늘부터 발로 실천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은 담론의 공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